큐티 오늘 만나 출애굽기 32장 15절에서 20절 말씀. 증거판을 던져 깨뜨리는 모세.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기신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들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뜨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 40일 동안 훈련시키셨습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민족을 이루며 사는데 필요한 항목들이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예배드리는 법이었고 다음은 이웃을 사랑하는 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중에 거하실 하나님의 성막을 지어 관리하는 법을 가르치셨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머무는 동안 아래에서는 백성들이 기다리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 애굽에서 인도해낸 신이라며 예배하며 춤추고 노래하고 제사드렸습니다. 이것을 보시고 하신 하나님은 맹렬한 노를 발해 이스라엘을 멸하고자 했으나 모세의 간구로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두 개의 증거판을 주셨습니다. 돌로 만드신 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입니다. 모세는 증거판을 들고 시내산을 내려올 때 기분이 좋았습니다. 하나님의 맹렬한 노가 가라앉고 이스라엘을 용서해 주신 사랑을 확신하고 내려오는 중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이스라엘 진중에 왔을 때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승전가도 패전가도 아니요 참으로 이상한 소리였습니다. 더 가까이 가서 보니 금송아지 앞에서 온 백성이 춤추며 경배하고 내는 소리였습니다. 모세는 왜 하나님이 그토록 진노하시며 이스라엘을 진멸하시려 했는지 이해됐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주신 증거판을 이스라엘 진중으로 던졌고 돌판이 깨져버렸습니다. 단순히 노를 참지 못해 무분별하게 한 행동이 아니고 이스라엘과 하나님 사이의 언약이 깨졌음을 의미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계약이 깨지면 문서가 필요 없듯 언약이 파괴됐으니 돌판이 필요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금송아지를 가루로 만들어 물에 타마시게 한 것은 민수기 5장 18절에서 22절 말씀처럼 탈선한 아내에게 저주의 물을 마시게 하듯 남편이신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괴하고 우상에게 제물을 바치며 경배하는 신부 이스라엘에게 저주의 물을 마시게 하는 것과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큰 위기가 왔습니다. 하나님과 40주야를 산에 머물며 받은 두 돌판도 깨버렸으니 앞으로 어찌 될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궁금합니다. 사랑의 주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맹렬한 진노 안에는 사랑의 질투가 불타고 있음을 봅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오직 하나님만 사랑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자녀들이 되게 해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